사실 로망이야 뭐 맞습니다. 뭐 누구나 좀 환경이 초록초록한 이런 환경에서 아침에 쫙 일어나서 새소리 들으면서 <laughs> 커피 한 잔 딱 마시는 이런 로망을 꿈꾸죠. 근데 이거는 정말 로망일 뿐이다, 사실은.
아, 그게 왜 로망인가요?
왜냐하면 일어나자마자 커피 마실 여가가 어디 있어요?
어, 전 일어나자마자 마셔요.
아니, 그렇지. 도심에 사시니까.
아니, 아니 전원에 살아도 마실 수 있죠.
아, 마실 수는 있죠. 근데 뭐냐면 비유를 그렇게 드는 건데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실 여가도 없이 잔디부터 깎아야 된다.
음흠. 음,
그리고 어디 하자난 곳을 찾아서 고쳐야 된다.
음, 음,
뭐 누가 뭐 야생동물이 와서 뭐 땅을 파고 갔다.
음. 그게 선입견이에요.
뭐, 예.
고정관념인데 전원주택에 꼭 잔디를 심어야 된다는, 음.
<laughs> 네. 아우, 잔디 아닐 수도 있죠.
어, 또 전원주택에 꼭 야생동물이 나타난다는,
네. 자, 전원의 뜻이 뭔가요?
네.
전원.
뭐 시골 생활이죠.
어, 그쵸?
어,
야생동물은 필수 불가결한 얘기 아닙니까? 그거는?
아, 글쎄요.
예.
그 야생동물의 경계를 어디까지 정하는가, 그게 사실 중요한데, 뭐 호랑이, 곰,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아, <laughs>
그죠? 기껏 해봐야 뭐 고라니 정도일 텐데,
고라니, 야생 강아지도 있을 거고, 야생개도 있을 거고.
어, 도심에, 서울 도심에도 멧돼지는 나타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어, 그러니까 그걸 두려워한다면은 그냥 뭐 도심 한복판 아파트에 살아야 되고, 어느 정도는 뭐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되죠.
네. 음, 음. 아, 그렇죠.
저는.
그래서 뭐 전원주택이다?
음. 아, 그럼요. 전원주택은 자연이잖아요.
네, 그렇죠.
자연, 그죠? 음, 그리고 그 초록이 주는 편안함.
음, 음.
저는 제 사무실 책상도 그렇고 집에 있는 책상에도 온통 화분으로 이렇게 책상을 화, 초록색으로 도배를 하다시피 그렇게 했어요.
네네.
초록이 좋아요. 음.
하, 정말 저, 저 이렇게 얘기해요. 뭐 귀농하고 싶다, 뭐 귀촌하고 싶다.
아, 저는 귀농은 하고 싶지 않아요.
어, 네.
귀농은 농사를 지으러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귀농이 아니라 저는 도심에서 일하더라도 내가 주거하는 곳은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 출퇴근하고 싶다는 거죠.
네. 음, 음. 자, 그럼 결국 귀촌이 될 수 있겠죠? 전원.
단어 선택이 문제인데 내가 삶을 영위하는 것이 전원이고 직장은 도심에 둘 수도 있다는 거죠.
네네. 네네.
충분히. 네.
그렇죠.
음.
어쨌든 거주지는 귀촌이 아닐까요?
그렇죠. 뭐.
그죠? 그럼 귀촌하시는 분들께 제가 분명히 당부하는 음. 말이 있어요. 일단 매입해서 들어가지 마라. 매입해서 들어가지 마라.
나 혹은.
전세나 월세로 먼저 살아보고 그래도 괜찮다면, 그래도 괜찮다면 그때서야 뭐 매입을 하든 건물을 짓든 이렇게 해라 라는데, 예.
음. 음. 아, 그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텃세가 너무 심해요.
네. 음.
이게 뭐 도심에서도 사실 텃세가 심할 수는 있습니다. 더 심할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도심에서는 그냥 내가 내 집 들어갔다 나오면 사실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그냥 뭐 이웃들과의 소통이 그렇게 중요한 그런 곳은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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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텃세라는 것은 지금 텃세라고 말씀하신 게 어, 작은 지역적인 음, 사실, 어, 작은 그 아주 한두 군데에서 일어난 지역적인 사실을 전원이라는 그 일반화 시켜버리는 그런 오류를 지금 범하고 계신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음. 음.
그 모든 전원 생활하는 사람들이 텃세를 당한다라는 그런 편견을 지금 시청자분들께 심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자, 무슨 얘기냐면, 텃세는 어디서든 있을 수 있습니다. 도심에서 더 심할 수도 있어요. 문제는 그 상호 교환이 굉장히 활발해야 되는, 도심 같은 경우에는 좀 개인주의로 그냥 내가 내 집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되는 거지만, 시골 같은 경우 혹은 뭐 전원 같은 경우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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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지금 전원 생활이 옛날 티비에서 하던 전원일기 같은 그런 농촌 생활하고는 개념이 많이 달라졌어요.
네. 네. 아, 그건 아니죠. 네. 다르죠.
그래서 김포나 파주나 혹은 뭐 저기 남쪽으로도 뭐 여주나 이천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뭐 강화나 이렇게만 가도 사실 거기가 뭐 거의 서울 생활권이죠, 그죠?
네. 네네.
어, 서울 생활권이니까 어, 그쪽을 뭐 텃세가 있어서 살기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런 생각은 이제는 무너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오히려 어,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좋습니다. 예.
근데 아이들을 키울 때 어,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은 것은 세상 모든 부모들의 바람입니다. 저도 지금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은 예를 하나 든다면 아침에 눈을 떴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아이가 이제 해 뜨는 걸 봅니다. 그죠? 해 뜨는 걸 보는데 평생을 섬에서 산 아이가 있어요.
네네. 네.
그 아이는 해가 어디서 뜹니까? 바다에서 뜨죠.
어, 그렇죠.
그죠?
네네.
그러면 평생을 강원도 산골에서 살 아이는 해가 어디서 뜹니까?
산에서 뜨죠.
산에서 뜨죠.
네.
신 대표님 아이가 잠실에 있는 굉장히 큰 아파트에서 살았어요.
네네.
어느 날 물었어요. 얘야, 오늘 해가 어디서 떴니?
네.
아빠 백일동에서 떴어요. 이렇게.
아.
뭐 그렇게 키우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음.
<laughs>